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아이티는 ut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유아이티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유아이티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uit, suit, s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양복 또는 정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유아이티가 들어있고요. 유아이티는 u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ruit, fruit, fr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과일, 우리가 먹는 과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유아이티, 역시 유아이티인데요. 이번에는 발음이 바뀌어서 ut가 아니라 it. 그러면 이번에도 역시 유아이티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유아이티는 이번에는 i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quit, quit, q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그만두다 또는 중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유아이티가 들어있고요. 유아이티는 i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ircuit, circuit, circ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순환 또는 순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유아이티가 들어있고요. 유아이티는 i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iscuit, biscuit, bisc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과자, 우리가 먹는 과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 알 티인데요. 발음은 art. 그러면 이번에는 에이 알 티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이 알 티는 ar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위치나 거리가 떨어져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 알 티가 들어있고요. 에이 알 티는 ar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art, cart, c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손수레 또는 마트에서 우리가 끌고 다니는 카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 알 티가 들어있고요. 에이 알 티는 ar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mart, smart, sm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똑똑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 알 티가 들어있고요. 에이 알 티는 ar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tart, start, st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 알 티가 들어있고요. 에이 알 티는 ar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rt, part, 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부분 또는 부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it, suit, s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양복, 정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ruit, fruit, fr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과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quit, quit, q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그만두다, 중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ircuit, circuit, circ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순환, 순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iscuit, biscuit, bisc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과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위치, 거리가 떨어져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rt, cart, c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손수레, 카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mart, smart, sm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똑똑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tart, start, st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rt, part, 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부분, 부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에이알은 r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에이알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ugar, sugar, sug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설탕, 달콤한 맛이 나는 설탕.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lor, collar, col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옷의 깃, 옷의 목 부분, 옷깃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wear, wear, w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입다 또는 착용하다. 예를 들어서 옷을 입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모자를 쓰다, 안경을 끼다, 신발을 신다 등 착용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olar, polar, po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북극의 또는 남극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lear, clear, cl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맑은 또는 분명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opular, popular, popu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 이지만 발음은 이번에는 R. 그러면 에이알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에이알은 이번에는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ar, far, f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뜻은 거리나 장소가 멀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ar, bar, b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음식 판매대, 예를 들어서 샐러드 바, 와인 바 할 때 음식 판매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jar, jar, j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입구가 넓은 병 또는 항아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에이알이 들어있고요. 에이알은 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guitar, guitar, guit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기타, 우리가 기타를 치며 노래하다 할 때의 기타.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gar, sugar, sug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설탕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llar, collar, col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옷의 깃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ear, wear, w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입다, 착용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olar, polar, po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북극의, 남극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ear, clear, cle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맑은, 분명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opular, popular, popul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인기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ar, far, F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거리, 장소가 멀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ar, bar, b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음식 판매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jar, jar, ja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입구가 넓은 병, 항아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uitar, guitar, guitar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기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이디이는 ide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아이디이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아이디이는 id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eside, beside, bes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뜻은 뭐뭐의 옆에 또는 뭐뭐의 곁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디이가 들어있고요. 아이디이는 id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ecide, decide, decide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결정하다 또는 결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디이가 들어있고요. 아이디이는 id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ivide, divide, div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나누다, 뭔가를 나누다 또는 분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디이가 들어있고요. 아이디이는 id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ide, bride, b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결혼식 날의 신부, 신랑 말고 신부 이러한 뜻이 되겠고요. 또는 새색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디이가 들어있고요. 아이디이는 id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ride, pride, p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자부심 또는 자존심 또는 자긍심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엠피인데요. 발음은 imp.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엠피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아이엠피는 imp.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mpact, impact, imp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충돌 또는 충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엠피가 들어있고요. 아이엠피는 imp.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mprove, improve, impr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개선하다 또는 향상시키다. 그래서 뭔가를 더 좋게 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엠피가 들어있고요. 아이엠피는 imp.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mpress, impress, imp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감명을 주다 또는 감동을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아이엠피가 들어있고요. 아이엠피는 imp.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중요한 또는 중대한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mp가 들어있고요. imp는 imp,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mport, import, impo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수입하다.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 물건을 수입하다, 수출하다, 반대 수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eside, beside, bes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뭐뭐의 옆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cide, decide, dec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결정하다, 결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ivide, divide, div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나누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ide, bride, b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결혼식 날의 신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ide, pride, pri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자부심, 자존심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mpact, impact, impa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충돌, 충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mprove, improve, impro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개선하다, 향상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mpress, impress, impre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감명을 주다, 감동을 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mportant, important, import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중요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mport, import, impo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수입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